질문은 항상 뭐 먼저 와야 돼요? 동사 오고 주어 오셔야 돼요.
주어. 네.
됐나요?
네.
음, 네, 형광펜. 자, 요게 기본 틀이에요. 오늘 쌤 개념 적기 공책에 숙제 나갈 건데 요거 이제 틀로 이제 적어 오시면 됩니다.
네. 네.
네, 넘어가도 되죠?
네.
자, 삼백육십사 이거 바로 그냥 읽어볼게요. Who is the girl in the picture? 이라 돼 있죠.
네.
야, 그 여자애는 누구야? 라고 물어봤지.
네.
자, 근데 의문문이니 당연히 기본적으로 누가 먼저 왔어?
의문사.
그치, 의문사오고 동사오고 주어 왔죠?
주어. 네.
She is my sister. 그녀는 누구래?
그녀는 내 여동생이야.
음. 자, how was, 자, 이거 was랑 the movie 일단 형광펜 해놓을게요. How was the movie? 그 영화는 어땠어? 의문사오고 질문이니까 당연히 동사랑 주어가 어떻게 됐어요?
바뀌었어요.
바뀌었죠? It was amazing. 그것은 어땠다?
굉장했어.
굉장했어. I really like it. 나는 그것을 정말 좋아했어.
정말 정말 좋아했어.
자, 삼백육십육. 자, 그러면 우리 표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 when을요, 우리 의문사라고 할 거예요.
하늘로 적어요.
네, 의라고 그냥 적어주세요. 의. 자, is는요, 동사.
동사.
아, your final exam은 뭐가 되는데? 아, 주어.
주어.
자, 그러면 해석가요. When is your final exam? 이거 무슨 뜻이야?
너의 마지막 시험은 언제니?
그렇지. 너의 기말고사라 합시다. 너의 기말 고사는 언제니? 자, 해석상 여기가 지금 주어 돼요.
네, 네, 네.
되죠? 음. 자, it is가 동사죠.
네.
This Friday. 자, 이때 it은 해석 안 합니다. 이거 우리 배웠어요.
금요일이야.
그치. 비인칭 주어죠.
네.
그러면 아니죠. this까지 가야죠. 이번 주 금요일이야.
금요일.
됐죠?
네.
별거 없죠?
네.
음. 자, 넘어갑니다. 쉽습니다. 자, 삼백육십칠 가요. Why were you late for school today? 자, why에 적어요. 뭐예요?
왜?
의문사. 그렇지. Were 동사.
동사.
You 어, late 뭘까요?
주어. 시?
C 어, C 끊고. 자, why were you late? 해석 하면 뭐야?
너는 왜 늦었니?
그렇지. 적었어요. 너는 왜 늦었니라 돼야 되죠. 늦었니? 과거형이니까.
네.
어디에? 학교에죠.
오늘.
어, 오늘.
자, 여기 형광펜 해야 돼요. 자, 왜라고 물어보면 자연스럽게 어, 왜냐하면으로 나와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 왜냐하면요. 이런 걸 쌤 접속사로 해서 독해할 때 이렇게 항상 쌤 세모하라 하거든요. 그냥 세모만 해놓을게요. 자, 나는 놓쳤대, 뭐를?
놓쳤다. 버스를. 버스를.
그렇지. 나는 버스를, 음, 버스를 놓쳤기 응, 때문이야.
때문에.
다음. 자, 진행형이에요. 진행형 여러분. 자, 진행형 여기 형광펜이에요. am, are, is 주어 ing가 있고 was, were 주어 ing가 있죠.
네.
자, 이거 뭐로 나뉘어요?
어, 과거
현재 진행형이랑
과거 진행.
진행형.
음. 자, 여기 적으셔요. 자, 원래는요. am 뒤에다가 이렇게 모양 됐었던 애를 이렇게 이렇게 됐었던 애를 지금 뭐로 바꾸는 거야? 질문이니까 뭐로 바꾸는 거야? am하고 주어 ing 쓸 거란 얘기예요. 왜요? 질문 만들어 줄 거라서. 맞아요?
네.
자, 그리고요. 또 주어 뒤에요. 과거 was 왔죠?
네.
이렇게 됐죠?
네.
그러면 얘도 질문 되면 어떻게 돼요?
바뀌어요.
was랑 주어 쓰고 ing 쓰는데 너네 요거 뒤에 이렇게 ing 쓰는 것까지 아주 잘 정확하게 적어야 됩니다.
주어 위치가. 네.
자, 삼백육십팔 읽어볼게요. What are you looking for? 이라고 돼 있죠. 자, 이거 are looking for 형광펜.
네.
자, 이거 숙어 표현. 이게 무슨 뜻이에요? Be looking for.
무엇을 찾, 찾고 있,
뭐뭇을 찾다죠. 음, 숙어 표현으로. 근데 what are you looking for? 이라 돼 있으니까 해석이 뭐로 됐어?
뭘 찾고 있니?
너는 무엇을 찾고 있니? 이렇게 되죠.
네.
I'm looking for sock. 나는 뭐 찾고 있어?
양말.
응, 양말을. I can't find it. 나는 찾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저 이때 them 적어요. Socks. Socks는 단수명사다, 복수명사다?
복수명사.
복수명사니까 여기 it 적혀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Now, what were the men doing there? 야, 그 남자는 뭐 하고 있었어? 자, 있었니? 밑줄.
자, 이 was, were이 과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있었니? 라고 과거로 해석돼야 돼요.
네.
그 남자들은 뭐 하고 있었는데 그곳에서. 근데 여러분, the men 한 명 여러 명.
여러 명.
여러 명. 그래서 they로 대답해줘야 돼요.
네.
They were painting the wall. 그들은 벽을 페인트 칠하고 있었어.
페인트 칠하고 있었어.
또 있었어의 밑줄. 자, 삼백칠십. How is Mike doing in school? 자, 의죠.
네.
음, is Mike. 자, 이렇게 끊을게요. 자, 그러면 해석. 마이크는
학교에서 어떻게 하고 있어?
음, 그냥 어떻게 지냈어? 어떻게 지내고 있어? 지내 이렇게 적을게요. 학교에서 했더니 he is, 자, 여기까지가 동사예요, 여러분. Great는 보어예요. He is studying까지 동사. Hard는 그냥 am입니다. 자, 그는 잘 지내죠? 잘 지내일 뜻이에요. 그 다음에 그는 열심히
응.
공부하고 있어 라고 해요. 그죠?
네.
자, hard 형광펜. 자, hard 뜻 뭐뭐로 있어요?
어렵게 딱딱한 그 아이스크림
자, 형용사로 뭐? 어려운, 또 딱딱한, 음.
힘든.
힘든 이란 뜻 있지.
네.
근데 부사로는요? 열심히가 있었어요.
네.
그럼 얘는 hard는 형용사예요, 부사예요?
부사.
음, 열심히. 맞나?
네.
나 what의 were 동사, 주어, 여기 동사. 자, 이렇게만 끊어요. 쌤은 자리 없어서 요 적을게요. 너는 무엇을 보고 있었니? 돼야 돼요.
네.
뭐에? 너의 어, 폰으로.
폰으로.
자, I was watching. 동사. Some funny video. 목적어. 나는 보고 있었어.
있었어. 재밌는 영상들을.
음. 재밌는 비디오들을.
다음 포인트.
자동차 색깔이 빨간불.
어. 자, 의문사 be going to 의문문이라 돼 있는데 여기만 형광펜. Be going to는 무슨 시제?
미래 시제.
음. 자, 여기 형광펜. 자, 해석이 할 것이니 뭐 할 예정이니.
할 것이니 뭐
자, 여기 표현 하나 적어요. 내가 I will go라 적을 거란 말이야.
네.
근데 얘를 대신해서 지금 우리 뭐 적는다고?
I am going to.
그렇지. I am going to go라고 적을 거라고요. 그러면 요게 대신한 자리죠.
네.
그러면 I가 주어죠.
네.
Am이 동사거든요.
네.
그러면 얘네만 순서가 바뀌어요. 그럼 어떻게 변해?
네. Am I going to?
Am I going 이렇게 변합니다.
Going to. 네.
음. 이런 거 쌤 필기해 준 거를 노트 정리해 오셔야 돼요.
네.
자, 삼백칠십이 읽으세요.
What are you doing to do this weekend?
자, 여러분, this weekend 형광펜. 자, 이번 주말이라는 건 미래 부사입니다, 여러분.
네.
다시 무슨 부사라고요?
미래부사.
그러면 자, 너는 뭐 할 거냐는 거잖아, 이번 주 주말에. 그러면 대답도 형광펜 뭐라 해줘야 돼요? I'm going to로 얘기해야겠죠?
네.
어, 나 갈 거래. 어디에? 한강 공원에.
한강공원에.
응. 해석은 쉬우니까 구문만 잡아볼게요.
네.
자, 일 번. 어땠니니까 얘들아 뭐 필요해?
How.
자, 근데 여기가 주어지.
네.
그러면 뭐 필요해?
Was
What is.
아, 어땠니네. 미안.
네.
was네.
어?
자, 그 다음 왜라고 됐은 거 뭐예요?
Why?
Why?
그렇죠. Why?
Is.
그렇지.
역시나.
다음 무엇?
What?
음. 어, 있는 중이니니까 여기 진행형이 있니까 are.
어?
어? 너네 왜 말 안 해? Were.
뭐, 뭘?
중이었니?
아, 맞네.
다음 사 번. 무엇을?
What?
What?
자, 근데 해석이요.
네.
중이니 그냥 현재 진행형이죠.
Make.
에? 뭔 소리 합니까?
Cooking, cooking.
그 다음 오 번. 어디로 돼 있으니까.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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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얘니까 are. 별로 안 어렵죠?
네.
야.
네.
자, 유닛 삼십팔 의문사 있고, 아, 이제 무슨 동사 쓸 거다?
일반 동사 의문.
일반 동사.
어, 자, 형광펜이에요. 자, 의문사 당연히 동사가 있으니까 앞에 누구 빼준다? Do, does, did.
Do, does, did.
어. Do does가 아니고 do, does, did.
예. 어, 음, 어.
아니, 동환이 복도에서 얼굴이 동환이.
걔가 누군지 몰라서 모르겠다.
얼굴이 직사각형이고 그 까맣고.
암튼요. 예. 의문사 do, does, did 주어 동사 원형 해서 하니, 했니라고 뜻 여기 형광펜 해놓으세요.
네.
네.
자, 삼백칠십오 이제 현승이가 읽어볼게요.
When does the movie start?
음. 자, 여기 일 번 동사 있죠?
예.
일 번 동사를 질문으로 꺼내려면 자연스럽게 우리 do, does, did죠.
Does. 네.
근데 이때 movie가 무슨 주어? 단수 주어니까 누구 필요하다?
Does.
Does. 자, it starts in ten minutes. 자, in에 동그라미 해주세요. 자, 이게 후라는 뜻이에요. 몇 분 후? 십 분 후에 시작해.
십 분 후에.
자, 그 다음 who opened the window? 자, 그래서 누가라고 해석되거든요, 여러분.
네.
그럼 얘 자체가 주어로 쓰인 거야. 음, 이렇게 적어주세요. 누가 그 창문을 열었니? 그러면 이거는 그냥 순서대로 적혀 있는 거야. 주어, 동사, 목적어 순서대로.
너무 쉽다.
괜찮아?
네.
I did. 자, did라고 한 이유는
과거형.
Opened.
과거로 물어봤으니까, 그지?
과거로 대답해.
It was hot in the room. 더웠대.
더웠어. 방 안이.
방 안이. 응. 나 삼백칠십칠 이제 구문해 볼게요.
의. 뭐지?
뭔데?
이지하구만.
자, 이거는 이제 도환이가 읽어요.
몇 살이니?
아, 몇 살이니?
몇 살이니?
음.
연세가 어떻게 되시니?
뭔 소리고? 너의 누나, 누나랄게.
언니는 뭘 하고 있었니?
누나는 뭐 하닌데?
예?
늙 언니랑.
Old. Old.
Older잖아, older.
Old가 어딨는데? 아니, 이게 older sister 자체가 누나잖아. 이-
Older가 누나잖아.
아,
뭔 소리야, 너?
아!
야, 이 바보들아.
이 바보들아, 이 진짜.
아, 역시 나밖에 똑똑한 사람이 없구나.
맞네.
어,
음.
어.
어, 뭐야. What do you think of my new shoes? 너는 내 새 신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They look great on you. 그것은 너에게 잘 어울려 보여. 무슨
응. 삼백칠십구.
Where did you lose your umbrella? I lost it on the bus.
적어요. 현승이가 틀렸으니까.
어?
어?
아니, 제가 일부러 공부시키려고.
응, 아니야.
현승이만.
현승아, 이제 내가 디에스에서 육 학년 이 등 할게. 너가 삼 등 해.
나는 변하지 않는 일 등이야. 나에게 보면 일 년 더 잘해라.
됐나요?
How did, how did you break your leg?
Your leg. I slipped on the ice.
자, 뭐지?
해석해 볼게요.
나는 미끄러지다, 미끄러졌다.
미끄러졌어.
얼음판에서.
그렇지. 얼음에서. <laughs> 네, 얼음판.
얼음 판
네. 아주 좋은 해석이었습니다. 네. 그 다음, who is next?
현승이.
접니다.
음.
내가 보여줄게. Why did he turn down the invitation?
음.
그는 왜
다. 자, 여러분 이거 형광펜하고 별표해놔요.
아닙니다.
자, 이 단어 좀 어려워요.
거절하다.
그렇지. 자, 구문.
E V V O
Turn down이 거절하다.
거절하다.
어, 왜 거절했니? 이렇게 이제 얘기했대.
주말에
그 다음, who is next?
인생
현승이.
현승.
하고.
What to order?
What happened to my order? I will check right away.
Check right away.
무엇이 일어났니?
이
나, 나의
주문. 주문에.
나의 주, 주, 주문?
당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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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주문이잖아.
음. 자, 여러분, 이 what이, what happened 이렇게 덩어리가요.
무슨 일?
어, 어, 무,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잘못 적었다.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일.
신이
난, 니라고 할게. 나의 주문에.
음, 주문에.
됐죠?
네.
자, 요거 자체가요. what이 주어로 썼어요. 그 happen은 동사.
동사.
자, 이렇게 그냥 끊어놓으면 돼요.
광고.
가요. 자, where이죠?
네.
네.
Are.
에?
Does, does, does.
Does, does.
Does 누가 are이라 하노?
누구냐?
Does인데 does.
누구냐?
저 아니에요.
정신 차리고 해.
그래, 진짜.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네.
미안해.
죄송해요.
반성했어.
가비.
Why do, how, how did,
I. 또 틀렸네. 얘들아.
how did,
맞았죠?
언제?
when did,
Did, did, did.
When were.
When did, when did, when did, when did.
did,
Did 한 사람 오늘 한 시간 더 하고 가세요.
예?
예?
When.
아, 아, are이, 월, 뭐, 뭐랬나 아까. What?
What
Did.
What?
does, does.
Was.
누가 did 더